안녕하세요, 자랑이 여러분. 네, 자은이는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드디어 미국에 가기 전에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한 달 동안 건강하게 잘 다녀오고요. 미국에서의 그, 어, 많은 것들 예쁘게 담아오고 또 영화 도토리로 좋은 성과를 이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사랑합니다. 미국! <laughs> 자유의 도시 미국으로 출발! 뉴욕, 뉴, 뉴욕, 뉴욕, 뉴욕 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미국 공항에,
Once again, I'm following passengers: Jonathan Zakaria, Jakub Wolf, Riley Field, Andrew Rachman, Dwayne Penn,
뉴욕 공항에 도착했는데 지금 깜깜한 밤이 여러분, 저는 뉴욕에 도착했어요. 뉴욕, 뉴욕 공항.
Dimitrios Karapetis,
미국까지 삼십 분,
Rania El Madoun, and Edward.
뉴욕까지.